어른들.
어른들?
네.
예슬씨 어른이에요.
네.
예슬씨 나이가 몇 살인가요? 알려주세요.
39이요.
아닌데. 예슬씨 지금 39이에요?
네.
몇 년생?
1983년도.
83년생?
네.
그럼 40이지, 40.
40. 네.
39이 아니라 40.
네. 40. 네.
올해 40이에요, 예슬씨.
네.
맞죠?
네.
맞나?
네.
나 계산이 안 되네?
사람들이 막 그래요.
뭐라고?
저한테요.
뭐라고?
로사 작가님.
로사 작가님?
로사 작가님.
로사가 뭐예요, 예슬? 세례명, 그죠?
네, 로사.
예슬씨 세례명이어서 사람들이 예슬씨라고 안 부르고 로사라고 부르는데 로사 작가님 이렇게 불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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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야, 근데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로사 작가님!
로사 작가님. 그림을 왜 이렇게 잘 그렸어요?
아까 우리 나이 얘기하다가 왜 갑자기 그림 얘기해놨어?
아, 맞다, 맞다.
<laughs>
로사 작가님, 나이가 몇 살이더뇨? 40대 됐어요. 막 그랬어요.
예슬씨가 이제 40대가 됐어요?
네.
어떡해. <laughs> 우리 예슬씨가 40대가 됐어요. 응?
로사 작가님, 예슬 씨가 나이가 40대가 있어요.
40대가 됐어요.
네.
40대면은 이제 어른이에요. 어른.
네.
어른이에요, 어른.
어른.
그래, 우리 예슬씨가 보기에는 어려 보이지만 동안이라, 그죠? 피부도 좋고 막 이래가지고 어려 보이지만 젊어 보이지만 벌써 40대가 됐어요.
네. 네. 네, 맞아요.
어떡해.
뭐 어떻게 해요?
<laughs> 어떡해.
아, 끔찍해.
아, 끔찍해. 뭐가 끔찍해.